삼성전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12월 2일자 투자 이슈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매매 동향 혹시 보셨나요? 오늘 매매 동향으로 바뀐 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삼성전자의 미래를 결정짓는 게 매매 동향, 즉 수급이라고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채널명을 수급 보면서 매매하자고 세력버스라고 지은 사람이 있습니다. 삼성전자 최근에 나온 저점 11월 21일로부터 아니면 어제로부터 오늘 같은 캔들을 계속 예언을 해왔다면 제가 삼성전자 수급을 외국인 동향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거든요. 외국인에 대한 내용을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그래서 삼성전자 11월 21일 날 누가 사주냐 내기해봐도 좋다면서 외국인들이 사면서 지지 라인이 잡힐 거라고 예언을 했었고, 어제 방송에서도요. 외인에 대한 내용을 얘기를 하는데 어제 22시간 전에 방송했던 거는 잠깐 한번 재생해 볼게요. 들어보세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외국인들이 매수해 줄 때 우상향이 나오고 외국인들이 최근에 매도해서 주가가 조정을 받고 있는데 문제 하나만 내봐드려도 될까요? 앞으로 삼성전자가 많이 올라갈 만한 저점이 나온다면 그때 누가 사주겠어요? 외인과 프로그램이라는 삼성전자의 세력이 사줄 겁니다. 제 채널명이, 자, 여기까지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셔야겠죠? 왜냐하면 오늘 매매 동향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주가가 반등이 나올 때 외국인들이 때로 몰려들어서 매수를 해줍니다. 외인만 보면 안 되고요. 프로그램도 같이 봐야 됩니다. 프로그램도 삼성전자를 엄청나게 많이 사주고 있는데 하이닉스도 같이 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하는 요 추세는 반도체 가격에 대한, 반도체 가격이 요즘 급등을 하고 있어요. 램 가격이 말도 안 되게 올라가고 있거든요. 32기가 DDR5 여러분들 가격 한번 찾아보실래요? 말도 안 되는 가격이기 때문에 요즘 컴퓨터 가격도 비싸졌는데 AI 제품은 얼마나 비싸지겠어요. 뿐만 아니라 요런 내용들로 외국인 가지고 엄청나게 올라갈 시점을 맞출 수 있다면 오늘 맞출 게 아니고 11월 21일 날 맞출 게 아니고 아예 여기 5월 달에 외인들 덕분에 이따만치 올라간다면서 맞춰 왔으면 여러분들이 오늘 방송 어느 정도 신뢰를 가지고 들어볼 수 있겠다. 그쵸?
그래서 제가 5월달 영상을 하나 더 가져와 봤어요. 여기 보면은 5월 27일 날 주가가 54,000원일 때 제가 예언을 하나 합니다. 외국인들이 곧 떼로 몰려들어와서 삼성전자를 매수할 것이라고요. 이런 영상을 실제로 25년 5월 27일 날 게시를 해드려서 54,000원이던 삼성전자를 11,700분이 매수를 했다면 얼마나 수익이 많이 났겠어요. 그 자리가 여기 지금 동그라미 치는 자리고 엄청 많이 올라갔잖아요. 근데 과거를 부러워하시라는 게 아니고 제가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자리들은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강조를 드릴 수 있는 날 중에 하나가 오늘이라서 오늘 보러 오신 분들은 과거의 A 타점이나 B 타점처럼 기뻐하셨으면 좋겠어요. 여기 B 타점도 한번 보여드려 볼 건데 요걸 마지막으로 제가 오늘 알려드릴 이론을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9월 2일 날 영상도 하나 가져왔어요. 주가가 조정할 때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거를 뭘로 분별한다고 했죠? 여기 보면 25년도 9월 2일에도 12,000분이 시청을 하셨는데 이때 내용도 잠깐 한번 들어보세요. 대비하는 법도 배웠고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자리도 알 수 있어요. 외국인이 들어오면인데 오늘 외국인이 들어왔단 말이죠. 자, 여기까지 들려드리고 다시 차트로 돌아갈게요. 제가 삼성전자 A 타점에서 올라갈 수 있는 것과 B 타점에서 올라갈 수 있는 것, 그리고 C 타점에서 올라갈 수 있는 거를 강의를 해오고 있는 세력버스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언제 얼마까지 올라갈까요? 여러분들, 제가 삼성전자가 언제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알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힌트는요, 12월 11일 다음 주 목요일에 있을 네마녀의 날입니다. 삼성전자는 네마녀의 날이 있으면 플러스 3개월의 주가의 방향성이 결정짓곤 해요. 최근에 삼성전자를 외국인들이 매수해주면서 저점을 높이고 있으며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는 선물 옵션 만기일 이후 3개월을 기대해서거든요. 그러면 12월 11일 이후 3개월이면 2월 중순이 될 건데 2월 중순까지 삼성전자가 우상향이 나온다면 저는 더 사도 괜찮은 자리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 그래서 2월까지 구독자분들과 매일 방송하면서 단기적으로 리스크 있는 날들도 있죠. 12월 12일 미국의 FOMC, 12월 11일 네마녀의 날, 12월 19일 일본 금리 결정일, 이런 것들에 대한 단기 일정이나 삼성전자가 내포하고 있는 잠재적인 호재도 있어요. 자사주를 최근에 했던 것들 소각하기로 했고요. 10나노 공장 증설 본격화와 기술 개발 소식들 계속 올려준다 했고, 하반기 6세대 디램 양산에 들어가는 거, 그리고 소캠2 엔비디아 테스트 통과 기대하는 거, 이런 재료들이 터지면서 말도 안 되는 상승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대신에 리스크는 관리가 되어져야 됩니다. 삼성전자 최근에 10월 30일 날 깐부회동과 FOMC 금리 인하에 대한 호재가 소멸되고 나서 호재가 소멸되고 누가 팔았어요? 외인이 이탈하고 프로그램이 팔면서 주가가 어떻게 돼요? 외인들이 파는 날 조정이라는 걸 겪었는데 혹시 이 하락을 겪으신 분들은 이 다음에 또 겪고 싶지는 않을 거예요. 짜증나고 힘든 순간이잖아요. 그래서 시간을 투자하다 보면은 어느 날 외국인들이 매도를 많이 할 거로 예측이 가는 그런 리스크들이 있을 때에는 조금이라도 팔아서 다시 살만한 자리를 찾으며 이 조정을 오히려 지렛대로 이용할 수도 있게 제가 단기적으로 예를 들어 7월 28일부터 주가가 떨어지거나 여기 10월 말부터 주가가 떨어지는 거를 타점으로 활용을 한다면 주가가 떨어진다고 예측을 해야겠죠. 7월 28일 날 주가가 이런 캔들이 나오고 떨어지기 시작할 거라고 미리 예측을 해봐드리거나 11월 3일부터 주가가 떨어지는지 내기를 해보자고 한다거나 11월 4일 날 외국인이 팔아서 시세가 단기적으로 끝났다 뭐 이런 얘기를 한다든지 해서 주가가 떨어지는 거를 외인 동향 가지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삼성전자 훗날에 주제넘지만 매도가 필요한 날은 매도하자고 구독자분들한테 영상을 올려드리고 구독자분들과 대처를 해나갈 거예요. 오늘부터 구독해 보실 분들 계십니까? 구독과 좋아요 다들 눌러두시고, 그리고 구독자가 되시면 매도해야 되는 날 문자 한 통 달라는 분들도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삼성전자를 매수하거나 매도하거나 매수하거나 매도하거나 매수할 때는 단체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받을 수 있죠? 제가 휴대폰 번호를 그래서 적어놓고 방송을 하는 건데요. 제 연락처는 010-4451-5019요. 이 번호로 구독이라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두시면 여러분들 번호를 구독자라고 저장을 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삼성전자 매도가 필요하면 매도하자고 단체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번에 구글하고 엔비디아가 반등을 시도하면서 특히 엔비디아는 어제부터 반등을 성공하면서 앞으로 나올 차트에 대해서도 충분히 예측할 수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훗날에 이제 미국장이 빠지면 외인들도 이탈하겠죠. 그래서 그런 날 익절을 해볼 텐데 세력의 매도 신호의 화살표 지표가 뜨면서 외인의 이탈이 생각보다 많이 중요해요. 요번에 화살표 지표가 뜨면서 외인이 이탈한 자리는 여기밖에 없고요. 과거에 있죠. 과거에 여기 화살표 지표가 있고 외국인들이 매도하는 기간을 동그라미 한번 적었어요. 그동안의 주가가 떨어지는 경우들 있죠. 그래서 이런 화살표 지표가 나오고 외인이 파는 자리, 화살표 지표가 나오고 외인이 파는 자리는 다시 사도 괜찮을 만큼 하락이 깊을 수가 있는 이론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지표로 매매하는 종목이 꽤 많아요. 이런 지표로 예시를 한번 보여드려 본 다음에 앞으로 주가가 올라가서 화살표 지표가 떴을 때 어떤 식으로 활용하는지, 투자 기간과 목표 주가는 얼마가 되는지 설명을 드려볼 겁니다. 그래서 제 소개도 할 겸 이론 강의 잠깐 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말씀드려 볼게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23년도 6월 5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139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29,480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39,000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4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예를 들면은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8월 23일 날, 작년 8월 23일이죠. 이때 4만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8월 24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8,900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IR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45,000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010-4451-5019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8월 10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13,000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8월 10일 날 13,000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3,000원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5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500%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8월 달에 12,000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9월 달에 한 달 만에 500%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그래서 앞으로 삼성전자가 화살표 지표가 뜨는 날들을 경계할 건데, 투자 기간은 2월 12일 전후해가지고 그 다음 3개월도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지 아닌지를 제가 매매 동향으로 구별을 할 거예요. 그런 순간이 아닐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조정이 일어날 수 있는 거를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현재까지 나온 이 차트랑 수급으로서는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주가가 우상향 할 수 있는 시기를 기대해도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말씀드린 거예요. 근데 주가가 차트가 만들어지는 와중에 리스크가 아예 없을까요? 리스크가 아예 없다고 말씀드리면 그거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채널이 아닙니다. 현실적으로 말씀드릴게요. 가장 요즘 리스크가 큰 걸로 보는 거는 12월 19일 날 있을 엔화가 가치가 더 이상 엔저가 있으면 안 돼서 엔화에 대해서 일본이 금리를 인상을 단행할 경우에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라는 사태가 발생이 되면 24년도 하락장 때 주가가 빠질 때 엔캐리 트레이드 때문에 증시가 엄청나게 밀렸었던 거 아시죠? 그렇게 해서 주가가 빠질 수 있는데 현재 암호화폐가 엔캐리 트레이드에 대한 내성이 거의 없는 상태예요. 최근에 많이 떨어졌는데 더 떨어지면 청산의 신호탄이 돼가지고 세계 모든 증시가 다 같이 떨어질 수 있는 순간이 올 수도 있어요. 이 리스크를 헤지하려면 12월 10일이나 있을 미국이 금리를 인하하고 추가적으로 유동성을 내년에도 더 줄 수 있는 유동성 공급에 대한 단초가 나와주면 리스크가 관리가 되는데 그거를 일개 유튜버인 제가 결정짓는 게 아니죠. 그러면 이 리스크는 어떻게 봐야 돼요? 리스크 때문에 매매를 아예 안 할 수는 없어요, 우리는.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아는 거는 12월 11일 전후에서 외인과 프로그램이 사주는 종목들은 3개월 동안 우상향이 나오는 패턴이 많으니까 일단은 베팅을 해놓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삼성전자를 한 주라도 갖고 있다면 2월 중순, 2월 10일이죠. 다음번 내만의 날까지는 투자 사이클이라고 생각하고 가지고 가는 편이실 거예요. 변수가 생겼을 때 대처는요, 여러분들 스스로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저도 삼성전자 비중이 높다 보니까 변수가 생기면 대처를 해야죠. 그래서 구독자분들과 그런 변수 때는 문자로 제가 매도를 혹시나 결정 지으면 매도하자고 문자를 드리고 있으니까 타점에 대해서 미리 받을 준비해 보시고, 목표 주가는요, 저는 목표 주가를 3차까지 생각하는데 1차 목표 주가가 12만 원이에요. 일단 생각보다 많이 안 높죠. 전고점보다 살짝 높은 구간인데 전고점을 이긴 경우에는 전고점을 지지하는 조정이 있어야 새로운 고점으로 갈 수 있는 문이 열려요. 그래서 10만원 돌파한 캔들이 나오고 나서 10만원 언저리에서 지금 파동이 나오는 거는 10만원 부근을 목표한 사람이 많아서 그래요. 그러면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오면 단타들이 또 익절을 하겠죠. 그럼 조정이 나오고 그 다음에 15만원, 20만원 이런 목표 주가를 찍는지가 결정이 될 거예요. 일단은 12만원까지 갔을 때 11만원대 전고점을 지지해 주는지 돌다리를 두들겨 봐야 앞으로 장기간 우상이 나오는데 이때 필요한 게 있습니다. 저점에서 단기 12만원 부근에서는 외인과 프로그램이 팔아도 돼요. 쌍바닥을 일부러라도 만들어야 되니까. 대신에 바닥의 저점에서는 외인과 프로그램이 사줘야 요번처럼 올라갈 수 있다고 분석을 하는 건데 외인과 프로그램이 안 사주면 대처를 해나갈 수 있다. 항상 리스크들이 있을 만한 자리들은 분별해서 매매하고 있고요. 12만원대 저항을 소화할 수 있으면 15만원 이상의 여러분들이 꿈꾸는 목표 주가를 충분히 찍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삼성전자 최근에 업계에서 매출과 이익이 나오는 거 혹시 보셨나요? 단기 순이익이 말도 안 되는 값만큼 성장할 거라고. 내년도에 단기 순이익이 80% 성장하면요, 삼성전자가 지금 주가도 저평가가 될 수가 있어요. 근데 불가능해 보이세요? 디램 가격 올라가는 거 보면은 이게 절대로 불가능한 게 아니에요. 오히려 요거 보수적인 겁니다. 27년도에 이렇게 적게 성장할까요? 오히려 더 많이 성장할 수 있는 길도 열리겠죠. 그래서 삼성전자는 반도체 사이클을 떼놓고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반도체 사이클 보면서 매매를 앞으로 해볼 겁니다. 그래서 외인 동향대로 차트가 만들어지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와, 오늘이라도 구독해서 10만 3천이도 굉장히 싼 거였네, 더 비싸게 팔 수 있었네 라고 후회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구독해서 정말 더 비싸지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당장 근데 12월 11일까지 매동을 매일 보면서 돌다리를 두들겨야 되기 때문에 영상 꼭 보러 오세요. 오늘부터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고 중요한 타점이 나오면은 제가 문자로도 보내드리기 때문에 타점 받으실 분들은 제 번호로 구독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